아, 최근에 더던 뒷거든을 좀 많이 돌았더니 벌써 이 모듈이 딸리기 시작하려 하네. 아, 안녕하세요. 오늘은 진동파열 하시죠? 진동파열이요? 음, 오늘 딱히 뭐 할 거 없긴 한데 진동파열 뭔가 어감이 별론디? 마치 뭐랄까 민트 초코의 어감 느낌이야. 어. 진동파열을 하면 또 이제 덱을 어떻게 짜야 돼요, 그러면? 기본 메르소, 장로자, 장그래, 홍식, 여이스, 출렁이스 넣으면 돼요. <laughs> 덱 개맛없는데? 아니 진동 파열이라며. 근데 얘는 왜 들어가? 연성 진동을 흐트러뜨리고 부적이랑 애드로 파열 쏴야 된다고요? 그래서 우울 삼스가 있는 이 메르소를 넣은 거야? 지금 나 느낌 왔어. 어? 좋아. 나 지금 느낌이 왔어. 처음에 이제 무난하게 진동덱으로 하다가 그레고르 에이디디를 박아요. 에이디디를 박으면은 이제 바로 이제 숨겨졌던 우울들이 발사하는 거야. 그레고르 삼스, 어싱 일스, 장로자 이스 사코인, 그리고 싱, 어, 여이스의 이스, 그리고 얘도 우울 있고. 괜찮은데? 어. 하나, 둘, 셋, 넷, 다, 여. 어? 이건가? 진동으로 흔들고 파열로 찌르는 덱. <laughs> 아, 찌르기 덱. 좋아. 이거는 거화로 가도 돼. 단, 이제 권리와 금요한양 이거는 먹고 갈게요. 흔든 다음에 찌르는 거야. 시작은 이제 근통배 부정목금 이걸로 해서. 좋아. 다시 한번 이제 내 계획을 말해줄게. 딱 이제 그레고르가 에이디디를 박아요. 그 다음에 이제 숨어있던 우울들 전원 총 집합 해서 이제 딱딱딱딱 때려서 이제 바로 하는 거지. 이제 상대는 진동이기 때문에 처음 흐트러지면 빨리 올 테고, 처음 흐트러지면 이제 그 녀석은 그게 마지막의 순간이 되는 거야. 좋아, 느낌이 왔어. 연구 시작이다. 응? 바로 시작이다, 연구. 이, 이거야. 이것이야말로 세계의 대발명. Let's go. 이거 거화에서 직접 써보면서 제가 입증하겠습니다. 내가 입증할게. 증명할게. 내가 이 덱. 어. 근데 합은 누가 하지? <laughs> 음, 음, 합을 잘하는 친구가, 합은 에고가 하면 돼. 합은 에고가 하면 돼. 그나마 합을 잘하는 순서대로 넣는다면은 <laughs> 엄마, 이거 아닌가? 어, 이거 아닌가? 아, 이게 아, 아닌가? 아니야, 내가 맞아.
규정이라면 따르겠습니다.
알다시피 전 감성적인 말을 하는 것에 능숙한 편은 아닙니다.
이 연구가 채택이 된다면은 다들 놀라게 될 거야.
입에 발린 공감보다는 신속한 해결이 우선 아니겠습니까?
세교? 없어도 돼. 에이디디에는 세교기 필요 없어. 사소해.
<laughs> 미끄러지는 꼴 좀 봐.
우리랑 근데 질투만 챙기면 되긴 해요.
앞에 휘청거리는 적이 있군요.
꿀꿀하니까 용건만
에이디디가 그것만 쓰지 않나?
저 정도는 꿀밤 한 대만
단단해요.
어딨어?
이렇게 딱 때리면 쉽게 처리할 수 있겠습니다.
에이디디가 어, 우울애랑 질투 이거 두 개 챙기거든? 장로자도 질투 있고 여이스도 질투 있고, 어? 얘도 질투 있고, 우리야 뭐 모자랄 일이 없고.
시동 걸어볼까?
완벽해.
합이야 뭐 그리고 에고로 하면 되지. 이 보스전에서 내가 증명해 볼게요.
자, 한 건 했고. 자, 한 건 했고.
미끄러지는 꼴 좀 보라지.
이론상 이 모두에게 대응할 수 있어요.
직원들이 유리한 조건에 있습니다. 아, 동랑님이 말씀하시길
이론상. 어 이제
갑니다.
이번 전투가 성공적으로 끝난다면 근사한 회식에
보스는 진동시킨 다음에 일반 공격으로 이제 파열 잔뜩
한 건 했고.
데려가 주신다고 하더군요.
넣어서 죽이면 되는 거고, 어?
S사 투뿔 소고기로.
일반 잡몹전에서는 그냥 에고 쓰면서 합, 합 좀 대충 하다가 파열 쌓고 죽이면 되는 거고. 그리고 이제 버리는 애깁이 거의 없어.
어머,
힐 애깁 좋아요. 자원 애깁 좋아요. 진동 애깁 좋아요. 파열 애깁? 아 너무 좋죠. 충전 애깁도 잘 먹어. 호흡은 늘 잘 먹고. 버리는 게 화상 애깁밖에 없어. 출혈 애깁과 두 개 빼고 다 먹는 애깁.
상성이 나쁜 공격이었습니다. 비유하자면 깊이도 모를 웅덩이에 다이빙을 하는 꼴이랄까요?
어때? 어때?
동랑님 지시로 응원용 파이를 사오긴 했지만 여건상 드시기 힘드시기에 제가 대신해서 먹어드리겠습니다.
솔직히 고백하자면 이 덱 하다가 충전 파열덱 연구하면서 멈췄음. 아니 내가 완성할게. 내가 그 뒤 이을게.
어머,
응? 이 연구 논문 내가 완성할게.
먼지나게 패주지.
이 논문 내가 완성해줄게.
걸려라.
짬타 이거 덱? 짬통덱?
방금의 일격은 동랑님이 보고 계셨다면 좋았을 텐데요.
삼조 쟤는 여이스의 존재를 몰라서 공격이 좋았다고 한 거냐고요? 그럴 리가 없어.
평소에 제게 싸움엔 어떤 전우가 없을 거라고 놀리셨거든요.
야, 사장 밀 때 여이스로 밀었는데? 나 <laughs> 사장 밀 때 여이스로 밀어가지고 삼조 저 친구 여이스 봤, 봤어요.
규정에 따라 실행합니다.
피해를 입었군요.
제가 더 미친 것 같다고.
역시 유능한 자가 마이크이다 보니
미친 게 아니야.
자,
전투도 손쉽게 이뤘네요.
미치지 않고서는, 아, 내가 똑바로 서 있는 거야.
아, 감사의 인사는 괜찮습니다.
내가 미쳤다고? 이 두, 응?
다음 판단을 부탁합니다.
외눈박이 마을에서는 두눈박이가 미친 것처럼 제가 똑바로 서 있는데 여러분들이 거꾸로 서 있는 거 아닐까요?
꽤 잘 먹혀 들어가는 공격이었. 직원들이 유리한 조건에 있습니다.
내가 지금 이렇게, 응?
아, 동랑님이 말씀하시길 이번 전투가 성공적으로
재밌게 하고 있는데
규정에 따라
난 재밌는데
끝난다면 근사한 회식에 데려가
실행합니다.
당신들이 미친 거 아니야?
주신다고 하더군요.
어?
S사 투뿔 소고기.
내가 똑바로 서 있는 건데.
음, 해치웠네요.
저흰 호, 호출덱 하면서 거꾸로 서 있을게요.
흠, 이런 건 누워서 떡 먹기지.
이렇게 맛있는 덱을 거르다니 불쌍하다.
어? 출력이 왜 이러지?
화성도 잘 먹나요? 그거 빼고 잘 먹어요. 그거랑 출혈 빼고 다 먹어.
가 되어 홈런을 날렸더라면 이런 기분이지 않았을까 싶고, 알다시피 전 감성적인 말을 하는 것에 능숙한 편은 아닙니다.
잘 먹는데 성능이 이상하네. 허약하게 태어나서 좀 많이 먹어야 돼. 아니야, 우리 애들 맛있는 거 좋아해. 어디 보자. 우리 애들이 좋아하는 달의 기억이 있고, 우리 애들이 좋아하는
그렇지. 할만하네.
어 우리 애들이 좋아하는 달의 기억이 있고. <laughs> 아이, 맞네. 응? 맞네. 삼조 이 아나운서 빼고 싶다. 배고파서. 아, 침잠도 안 먹네. 아, 까비. 아니야, 히스가 먹어. <laughs> 아니야, 침잠도 먹어. 우리 히스가 먹습니다.
규정이라면 따르겠습니다.
아, 그거 주세요. 아, 이거 주세요. 버리지 말아주세요. 아, 우리 히스가 먹어요. 예.
을 하는 꼴이 앞에 휘청거리는 적이 있군요.
저번에 했던 올키어드 덱 리메이크죠. 어허, 강제에 적힌 덱입니다.
저 정도면 꿀밤 한 대만 이렇게 딱 때리면 쉽게 처리할 수 있겠습니다.
이 진동으로 흔들고 파열로 찌른다. 옛날 그 응?
시동 걸어볼까?
냉병기 전투시대에 딱 기본 전술아냐. 상대의 방패를 딱 군기로 딱 내리게 한 다음에 바로 품에 있는 단검으로 슉 찌르기.
걸려라.
그렇지.
옛날부터 이어져 온 전통의 전투 방법인데.
다음 현장에 도착합니다.
에이스 정신력이 너무 건강하다.
동랑님 지시로 응원용 파이를 사오긴 했지만 여건상 드시기 힘드시기에 제가 대신해서 먹어드리겠습니다.
왠 줄 알아요? 이렇게 잘 먹고 다닌데 건강해야지. 몸이 튼튼해야 마음도 튼튼하다.
어머,
이 몸 건강을 먼저 챙겨야 이 정신 건강이 이제 따라오는 겁니다. 여러분들 이 새겨두세요. 우울 완전 공명 레전드. 우울 공명마저 쉽다고? 이 덱의 한계는 어디지? 와, 맙소사.
규정에 따라 실행합니다.
우울 공명 이렇게 많으면은 공격 레벨이 높아지면서 자연스럽게 팝 능력도 올라가는 거 아니야. 와, 맙소사. 딜? 딜은 이제 나중에 에이디 넣고 파열로 하면 돼. 와, 맙소사. 이 덱의 단점이 뭐야 대체.
그렇지. 할만하네.
이 덱에서 이제 단일 보스전에서 엄청난 포텐셜을 발휘할 거야.
직원들이 유리한 조건에 있습니다.
난 알아.
아, 동랑님이 말씀하시길 이번 전투가 성공적으로 끝난다면 근...
나는 알고 있어. 느껴져. 피스 주인공인 건 이제 이스마엘 인격 마냥 이제 중반쯤에 나오겠지.
해치웠네요.
타격이 또 여있을 거 아니야. 레전드. 어. 아, 유일한 단점이 있네. 음, 유일한 단점, 뭐 선택지 값이 조금 낮다는 건데, 뭐 이거는 다른 덱도 너 똑같은 그런 거니까 어, 사소하죠? 음. 아, <laughs> 그 와중에 오티스는, 오티스는 잘못 없어. 검계는 되는데요? 이십사 시간 뭐 풀로 검계만 돌릴 거야. 어? 그렇게 검계가 좋으면 검계랑 살아!
알다시피 전 감성적인 말을 하는 것에 능숙한 편은 아닙니다.
엄마는 이 맛있는 진동 파열이랑 갈 거니까 아들은 거기서 살아!
입에 발린 공감보다는 신속한 해결이 우선 아니겠습니까?
네. 거절해야지 임마!
갑니다.
직원들이 유리한 조건에 있습니다.
이 덱이 이렇게 좋은데, 야, 우울공명을 이렇게 많이 한다고?
아, 동랑님이 말씀하시길
갑니다.
미쳤다.
이번 전투가 성공적으로 끝난다면 근사한 회식에 데려가 주신다고 하더군요.
이 림버스 컴퍼니의 자원 중 가장 일 티어라고 일컬어지는
자,
애써서
우울이 이렇게 남아도는데?
한 건 했고.
투뿔 소고기로.
나 우울 만수르인데?
덧!
지금 파우스트 이거 보면서 나는 왜 저 덱에 끼지 못한 걸까 하면서 응?
규정대로.
겁나게 후회하고 있는데? 파우스트는 이 덱에 끼지 못한 것을 후회하고 있어요. <laughs> 이러고 있는데?
투뿔 소고기로.
오자마자 냄새나는 이 덱은 뭔가요?
자, 한 건 했고.
이게 냄새나?
해치웠네요.
아, 냄새도 냄새지. 향긋한 이, 응? 향긋한 냄새도 냄새죠. 음. 아, 맛있는 냄새 났어? 스테이크 냄새인가? 아, 미안 미안. 나 혼자 좀 먹으려고 이 냄새 숨긴다고 숨겼는데 또 냄새가 새어나갔나 보네.
어, 팔 배터리 교체 했었나?
아유, 원하시면 뭐 덱공유 좀 해드릴까요?
알다시피
가자!
진동에도 파열은 딜증폭 어차피 없잖아요. 일방적으로 때린다는 게 중요한 거야. 맞아 맞아. 응? 진동을 먼저 내, 넣고, 응? 에이디디가 많아서 자, 이제 우울과 질투가 많으니까 에이디도 마음껏 쓸 수 있어요. 히스는 이제 정체력이 얼마나 커도 상, 상관없으니까.
방금의 일격은 매우 좋았습니다.
이제 자연스럽게 마비를 넣어주면서 합이 유리해지면서 안 아프게 맞아주면서
제가 만약 도시에서 야구 선수가 되어 홈런을 날렸더라면 이런 기분이지 않았을까 싶군요.
헛!
바로 진동 폭발해주면서.
알다시피
시동 걸어볼까?
지싱 그런 거 없어도 합이랑 딜이랑 다 있는데요. 백날 평날 지싱 쓸 거야? 네? 백날 첫날 이제 지싱, 응? 그냥 호흡 출혈 이런 거 쓸 거야? 나는 이제 되게 다양성을 추구하기 때문에 백날 첫날 쓸 거야? 어. 왜? 그러고 있어? 나만 나만 백날 첫날 여이스 쓰고 있는 거야?
자, 버텨보라고. 딱 죽을 만큼 튀겨질 테니까.
<laughs> 나만 백날 첫날 여이스 쓰고 있네. 심지어 되게 탱커가 많아서 맞아도 생체도 안 까이죠? 어때? 어때?
동랑님 지시로 응원용.
이거 한탕 해볼까? 이거 합해주고 나머지는 여기만 때려줘. 슛.
규정에 따라 실행합니다.
샤, 어때? 야, 방출전류 졸라 잘, 잘 쏴. 오, 좋아. 그래, 지금이야. 이거야, 이거야. 어때? 어때? 내 연구.
자, 버텨보라고.
연구 성과 어때?
딱 죽을 만큼 튀겨질 테니까.
샤. 아. 아. 이건 로자 잘못이에요. 이거는 내 완벽한 연구를 연구원이 망쳤어. 캬, 야, 파열 쌓이는 거 봐. 레전드. 파열이 안 끝나. 와, <laughs> 레전드.
알다시피 전 감성적인 말을 하는 것에 능숙한 편은 아닙니다.
어때? 몸통이 아직도?
입에 발린 공감보다는 신속한 해결이 우선 아니겠.
와, 그렇게 했는데도 아직 파열 종류가 열네 개 남아있어? 매우 우세 이걸로 해. 싱클로 합하면 되지.
갑니다.
그때시켜서 일반 공격하고 안 맞기. 어때? 레전드. 순수 파열덱은 이미 구십 퍼센트 짝수도 남지 않은? 합이 불안정하잖아, 순수 파열은. 딱 로자가 한 번, 두 번, 세 번, 딱 네 번 해주면서 컷! 와! <laughs> 어때? 방금도 약간 실수했어. 우울로만 때렸어야 되는데 이 조바심에 그만, 응? 여러가지로 때려봤어. 하지만 녹기주 이거 있다면은 또 얘가 다르죠. 방출전류를 여러 번 넣을 수 있다.
파열 상태일 동안 적의 공격 레벨이 삼 동안 삼만큼 감소. 레전드. 끝났다. 혼자 연구함. 아니 진짜 가능성 있다니까? 어? 지금 여기까지 스무스하게 왔잖아.
음, 지독군.
지금 응? 진동덱이었으면 어, 아, 난 안 될 거야. 어, 난 이거 합을 안 될 거야. 난 이거 가능성이 없어.
동랑님 지시로 응원용 파이를 사오긴 했지만 여건상 드시기 힘드시기에 제가 대신해서 먹어드리겠습니다.
자원도 모자르고 진동을 해도 딜을 넣을 수단이 없어. 난 안 될 거야 했는데 바로 이 덱이면은 에고, 이 울과 질투를 쌓은 에고로 이제 합을 하면서 이제 진동을 했으면 파열로 전환하면서 합도 무난하게 잘 하면서 응?
어머.
그냥 다르지.
규정에 따라 실행합니다.
덤보보다 늦게 피한 게 득했는데 지금 하드 다 깼어요.
파이를 사오긴 했지만 여건상 드시기 힘드시기에 제가 대신해서 먹어드리겠습니다.
내 연구는 틀리지 않았어. 지금 이 연구를 비웃는 무지몽매한 자들이 있어도 결국은 세상이 알아줄 것이다.
출력 안정화.
내 연구가 옳았다는 걸.
됐다.
원래 희대의 연구가들, 예술가들, 발명가들도 당시에는 멸시받고 무시당했어. 하지만 교과서에 실린 건 누구?
한 잔, 아니, 한 방 먹혔지?
결국 그들이 실렸다. 내가 먼 훗날 림버스 컴퍼니 교과서에 내가 실리게 될 거야. 다들 두고 봐. 그 비웃음 환호로 바꿔줄게. 공략에 쓰인 건 누구? 희한계. 조용. 야야 저기 진동덱 지나간다. 조용. 이제 먼 미래에 림버스 존나 흥해가지고 림버스 월드컵, 림버스 아시아컵 이런 거 열리면은 이 덱이 이제 딱 나오는 거야. 이제 이 덱이 나와가지고 딱 우승하고 우승자가 아, 이 덱을 발명해주신 한국의 덤덤보에게 이 영광을 드린다 하는 거라고.
자,
윈드컷 열려도 페이크는 추리덱 돌리실 듯. <laughs> 조용히 임마. 황홀경이 떴으면 실정상 있었다고요.
동랑님 지시로 응원용 파이를 사오긴 했지만 여건상 드시기 힘드시기에 제가 대신해서 먹어드리겠습니다.
자, 보여줄게. 여기서 보여줄게. 진동을 쌓아요. 딱 진동 쌓아. 키스는 그냥 에이디디만 박아. 에이디디만 박아도 돼. 키스는. 그래서는 여기서 또 후회를 해주면서
시동 걸어볼까?
딱 에이디디 박아. 그러면 상대는 바로 마비가 삼 스택.
꽤 잘 먹혀 들어가는 공격이었습니다.
나는 녹기주가 있기 때문에 한 번 더 박아.
제 지시를 정확하게 이해하셨군요.
바로 마비 육 스택. 이걸로 누가 이길 수 있어?
상성이 나쁜 공격이었습니다.
응? 너 한 못 이기잖아.
비유하자면 깊이도 모를 웅덩이에 다이빙을 한 꼴이랄까요?
인형 뽑기 너 그냥 고점이 약해져 버렸잖아.
죽을 만큼 튀겨질 테니까.
너 여이스와 동등하거나 그 이하잖아. 너 칠, 칠이잖아. 코인값 약하잖아.
이 구속구가 나의 폭력을 저지하기엔
딱 또 진동 폭발해줘.
턱없이 모자르지.
알다시피 전 감성적인 말을 하는 것에 능숙한 편은 아닙니다.
이제 여기서 이제 방출 전류가 이렇게 쌓여있으니까 이제 방출 전류를 터뜨려 버리는 거예요.
입에 발린 공감보다는 신속한 해결이 우선 아니겠습니까?
이제 우울만 딱 쓰면서.
가자!
여기스는 영이잖아. 어허, 안 보임? 칠임. 똑같네. <laughs> 칠이요. 빵. 괜찮아. 열, 타수만 많으면 돼. 타수만 많으면은 그냥 이렇게 파열이 쭉쭉 쌓인다.
자, 테니까.
어때? 와, 벌써 흐트러졌어.
적들의 부위가 파괴되었습니다. 치킨으로 말하자면 통닭에서 닭다리 하나가 뜯어내진 꼴이랄까요? 볼품
자,
와, 레전드.
없어졌다는 뜻이죠.
바로 또 진동 폭발해주면서. 이제 얘는 뭐가 남았어요?
직원들이 유리한 조건에 있습니다.
아무것도 안 남았다.
아, 동랑님이 말씀하시길 이번 전투가 성공적으로 끝난다면 근사한 회식 소고기를.
남은 거는 그냥 방출 전류 이십칠. 이제는 그냥 두들겨 패주면은 끝이죠. 싸늘하게 죽을 일만 남았습니다. 너무 잔인하다. 아, 저 녀석이 너무 잔인한 짓을 했다.
걸려라.
여이스 마스터 칭호가 남았다고? 반성이요.
방금의 일격은 매우 좋았습니다. 제가 만약 도시에서 야구 선수가 되어 홈런을 날렸더라면 이런 기분이지 않았을까 싶군요.
와, 진동 구십구 쌓였어. 레전드. 와, 이백팔 딜.
취해서 쓰러지는군.
와, 이스마일이 막타를 칠 수 있게 해주는데. 왜? 이스마일조차 상대를 죽일 수 있을 만큼 강하니까. 그냥 압도적으로 쓰니까 이스마일이 그냥 톡 치니까 죽어버렸잖아. 완강함을 먹고 깨면은 인정해주는 거야? 인정하는 거랬다? 오케이. 진동형 팔찌 먹어. 아니야, 닉, 닉시 먹어, 닉시.
동랑님이 보고 계셨다면 좋았을 텐데요.
에고도 마음껏 쓸 수 있다. 왜?
평소에 제게 싸움엔 어떤 재능도 없을 거라고 놀리셨거든요.
자원이 남아도니까. 나는 자원 만수르인데? 응?
파도가 모든 것을 쳐부술 거다.
준님이 있었을 땐 이런 똥덱 나오지 못했는데. 똥덱이라니. 아, 준님이 있었어야 내 덱으로 이제 딱 보여줬는데. 아이, 준이 도망친 이유. 내가 이 덱을 완성하기 전에, 이 덱을 만들기 전에 딱 이 덱이 나올 거를 미래를 예측해서
규정대로.
자, 한 건 했고.
딱 도망친 거 아니야.
제가 만약 도시에서 야구 선수가 되어 홈런을 날렸더라면 이런 기분이지 않았을까 싶음이 끊겼습니다.
똥은 무서워서 피하진 않잖아요. 똥은 무서워서 피하는 게 맞아. 님들, 얘네들이 진동 온몸에 두른 채로 달려든다고 생각해보세요.
동랑님이 보고 계셨다면 좋았을 텐데요. 평소에 제게 싸움엔 어떤 재능도 없을 거라고 놀리셨거든요.
피해 안 피해. 바로 또 히스가 그냥 이 남아도는 자원으로,
적의 숨이 끊겼습니다.
남아도는 게 아니고 썩고 있는데요.
동랑님이 보고 계셨다면 좋았을 텐데요.
<laughs> 울, 이거 좀 재고 처리 좀 해야겠는데?
평소에 제게 싸움엔 어떤 재능도 없을 거라고 놀리셨거든요.
야, 이거 <laughs> 울 감당이 안 되게 많아져. 이거 어떡해. 씨. 울. <laughs> 야, 이 정도면 파우스트 군침이 아니라 그냥 이거 절레절레하고 가겠다.
동랑님 지시로 응원용 파일을 사오긴 했지만
규정에 따라 실행합니다.
알게 뜨면 이게 게임이자면서 바로 먹었을 거잖아.
반박합니다.
그 세계를 봤냐고.
방금의 공격은 전혀 효율적이지 못했습니다.
안 먹었을 거야.
상성이 나쁜 공격이었습니다.
응, 하나도 안 아파.
비유하자면 깊이도 못 적들의 부위가 파괴되었습니다. 치킨으로 말하자면 통닭에서 닭다리 하나가 뜯어내진 꼴이랄까요?
걸려라.
그렇지.
볼품 없어졌다는 뜻이죠.
우린 진동 침잠 파열인데?
적이 치명적인 피해를 입었군요.
넌 날 이길 수 없는데?
역시 유능한 자가 마이크를 잡으니 전투도 손쉽게 이루어지네요.
넌 나 못 이겨.
아, 감사의 인사는 괜찮습니다. 부위가 파괴된 적이 있습니다.
이제 이번 턴에 그냥 힐을 박아버려. 이제 이거, 이게 중요하다. 이제부터 우울로만 때릴 거예요. 합하는 거 아닌 이상.
갑니다.
우울로 딱 이제 저 녀석을 파열로 구속하는 거야. 우울과 파열의 환상의 콜라보.
꽤 잘 먹혀 들어가는 공격이었습니다.
저 녀석의 방어 레벨이 몇이든 보호가 몇이 쌓이든 우리는 신경 쓸 필요가 없어.
제 지시를 정확하게 이해하셨군요.
아야. 한마저 잘 이긴다.
자, 버텨보라고.
이 덱의 단점이 뭐지?
딱 죽을 만큼 튀겨줄 테니까.
단점이라고 한다면은 패배를 느낄 수 없다는 것. 그게 단점이겠네요. 응, 히스야 하나도 안 아파. <laughs> 아니 내 시간이.
알다시피 전 감성적인 말을 하는
어허.
가자!
아 어디가 임마. 그렇지.
자, 줄 테니까.
희사의 특이점? 이 놀리는 사람들 직접 봐. 결과를 확인해. 야마! 바로 흐트러뜨려 주면서 울 사코인으로 졸라 때려주면서 히스도 딜을 잘해주면서 어? 메르스의 사연격으로 마무리.
방금의 일격은 매우 좋았습니다.
어때?
제가 만약 도시에서 야구 선수가 되어 홈런을 날렸더라면 이런 기분이지 않았을까 싶군요.
어때? 그냥 고정딜로 박아버린다고.
야, 이 정도면 너무 성공적인데?
<laughs> 여이스가 이 등인 세상. <laughs> 아니 좋다니까. 어? 근데 괜찮지? 어때? 덱 괜찮지? 이거 완강함 먹은 상태요. 완강함 먹은 상태에서 한 시간 정도 클리어. 완강함 먹은 거 생각했다고 한다면 또 오지지. 재밌어 보이죠? 덱 이거 이 공유 아무한테나 하는 건데 딱 운이 좋으신 거예요. 딱 울과 파열을 중점으로 에이디디를 난사하고 에이디디를 박은 다음에 이제 에이디디가 두 종류니까 한 놈은 이제 합당당, 한 놈은 이제 그 우울 담당.